토끼. 토끼 거기 있고, 휴지. 휴지. 휴지 거기 있고. 자, 토끼. 아, 토끼. 휴지. 거기 휴지가 있어? 아, 거기 토끼가 있어요. 모찌야, 누나 휴지 가르쳐줬지? 응? 우리 모찌 휴지 뭔지 알지? 휴지가 어디 있을까? 응? 휴지 어디 있어, 휴지? 휴지. 아니야, 휴지. 휴지 어디 있어, 휴지? 휴지. 휴지 어디 있어? 휴지. 응? 아닌데. 누나 봐봐. 누나 눈. 휴지 어디 있을까? 누나 가르쳐줬어요? 응? 어제 배웠지? 휴지 어디 있어? 휴지. 거기 휴지가 있어? 응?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휴지 어디 있어? 어? 그게 휴지야? 어? 휴지. 한 번 더. 휴지. 토끼 어디 있어요? 토끼. 거기 토끼. 다시 한 번 더. 토끼. 아니야, 그 휴지예요. 토끼요. 토끼, 토끼. 토끼 거기 있어요? 토끼 어디 있어요? 거기 토끼예요? 토끼 어디 있어요? 토끼. 토끼가 거기 있어요. 휴지는 어디 있어요? 그럼 휴지는 어디 있어? 휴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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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호이? 휴지 어디 있지? 거기 휴지가 있다. 휴지가 있다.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서 앉아. 뭐, 토끼? 그러면 토끼가 어디 있어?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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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가, 다시 가. 거기 앉아. 토끼. 아, 토끼 거기 있고. 휴지는 어디 있고? 휴지는 어디 있어? 휴지는 어디 있어? 휴지. 휴지는 어디 있어? 아, 거기 휴지가 있고. 다시 휴지. 휴지 거기 있고. 토끼는 어디 있고? 토끼. 토끼 거기 있고. 휴지. 휴지. 휴지 거기 있고. 아, 그 착해라. 잘했다.